할렐루야, 할렐루야. 칠월 십팔일 금요 새벽 예배 주님의 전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삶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저희들이 의심 없이 믿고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것을 이 찬송으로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할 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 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셔 인애하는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 생명수는 홀로 예수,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꼬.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새벽 주님의 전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을 찬양하고 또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시간 성령님께서 저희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아버지 시간 닫혀있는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옵시고 오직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서 저희를 향하신 주님의 그 귀하신 뜻과 계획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오직 십자가의 승리를 노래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영의 양식을 얻는 은혜의 시간, 축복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병상에 누워 있거나 또 연약한 육신으로 인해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 우리 한빛교회 여러 성도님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아픈 몸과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의 그 자비와 회복의 능력으로 하루 속히 일어나 아버지 예배 자리로 다시금 나올 수 있도록, 기쁜 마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한국과 미국, 세계 곳곳에 자연재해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그들의 삶을 위로하여 주시며 아버지 무엇보다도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참으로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심을 깨닫는 귀하고 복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 너무나도 부족한 종이지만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말씀만이 올바로 선포되어지도록 저의 마음과 입술을 온전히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에스겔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며 나아갈 때에 저희를 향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리라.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그들의 다리는 곧은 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같이 빛나며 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그 얼굴은 그러하며 그 날개는 들어 펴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렸으며 또 생물들의 모양은 타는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물 사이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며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는 번개가 나며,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생물들은 번개 모양같이 왕래하더라. 아멘. 네, 오늘부터 저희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에스겔서인데, 먼저 에스겔이라는 그 이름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 또는 하나님이 강하게 하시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사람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붙들리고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는 사람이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 이름의 뜻만 생각을 하면 에스겔은 어, 이스라엘이 아주 무슨 강성했던, 아주 강했던 시대에 살았던 선지자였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현실은 완전 반대였죠. 예, 왜냐하면 에스겔이 활동했던 시기가 대략 그 기원전 오백구십삼 년부터 오백칠십일 년까지였는데 이때는 역사적으로 봐도 예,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고 많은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활동했던 시기는 어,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신앙적으로도 완전하게 그 나라가 무너졌던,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아예 어떤 어떠한 희망도 안 보이는 그런 암울하고 절망적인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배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직접 찾아와 주셔서 환상을 보여주시고 말씀도 들려주시면서 이제 그런 무너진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살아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책이 바로 에스겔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들이 이제 에스겔서를 계속 묵상할 예정인데, 단순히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먼 옛날에 하나님께서 힘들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셨던 그런 말씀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절망 중에서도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워낙 이 환상 얘기가 많아서 좀 이해하기는 힘들지라도 항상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과연 나에게는 어떤 말씀을 주고 계신지를 저희들이 간절히 깨닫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오늘 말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보면 에스겔이 정확하게 언제 어디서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 절에 보면 에스겔은 자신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죠? 부시의 아들이자 제사장인 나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에스겔은 원래 선지자가 아니라 원래는 제사장 가문으로서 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준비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선지자로 부르신 그 시점이 일 절과 이 절에 동시에 나오는데, 일 절에서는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라는 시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절에서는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라고 이렇게 어, 그 둘 다 그 해의 어떤 달에 초닷새, 즉 그 달의 다섯 번째 날에 날을 가리키고 있는데, 그 시기를 좀 바라보는 그 기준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어, 말하기를 일 절의 그 서른째 해를 어, 에스겔의 나이로 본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가 서른 살이 되던 해가 바로 남유다의 왕 여호야긴 그 왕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지 오 년째 되는 해와 일치한다라는 것이죠.
즉 에스겔이 서른 살이 될 때 그도 이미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지 오 년이 지났고 남유다에 계속 있었으면 딱 이제부터 이제 제사장, 제사장으로서의 그 사역을 시작해야 될 나이인데, 어, 원래 제사장은 서른 살 때부터 정식으로 성전에서 섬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는 지금 예루살렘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방 땅 바벨론의 포로로 지금 끌려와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아마도 에스겔은 그 마음속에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아, 내가 지금쯤 딱 서른 살이 됐으니까 내가 지금쯤 이 시기에 성전에서 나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어야 되는데 왜 나는 이런 곳에서 버려진 채 아무것도 못한 채 살아가야 될까? 하나님은 왜 나를 또 우리나라를 우리 민족을 이렇게 버리셨을까라는 그런 한탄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하면서 자기의 그 정체성과 소명에 대해서 참 많은 그런 깊은 고민과 절망 속에 빠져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에스겔을 찾아오셔서 그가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인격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 장소가 이제 일 절에서는 그발강가라고 하고 있고 삼 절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갈대아 땅 그방, 그발강가라고 나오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자기 나라를 멸망시킨 부정하고 낯선 이방 땅 바벨론에서 에스겔은 하늘이 열리는 그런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직접 듣는 그런 엄청난 순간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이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바벨론 땅 그 한 복판에서 일어났다는 거에 오늘 저희들의 믿음의 시선을 두기를 원하는데, 왜냐하면 당시의 유대인들은 하나님은 오직 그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신다고 믿었거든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들의 세계관이나 믿음은 이제 나라 간의 전쟁은 곧 각자가 믿는 신들의 전쟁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바벨론이 유다를 무너뜨렸다라는 건 뭘 뜻할까요? 바벨론 신이 더 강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이긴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바벨론 땅 한 복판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나타나시는 경험을 하면서 에스겔이 뭘 깨달았을까요? 아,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자기들을 하나님께서 버렸다고 생각했던 그 이방 땅 바벨론에서도 그들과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들이 겪는 그런 상황과 고통 때문에 어, 여기서는 적어도 우리나라를 망하게 했던 이 바벨론 땅에서는 하나님이 계실 리가 절대로 없어라고 생각했던 자기들의 그런 인생의 절망적인 그 자리에서 가장 그 어두운 그 땅에서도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셨고 함께 하셨고, 예, 에스겔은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상황을, 이 모든 것을 오늘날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저희들도 살아가면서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신가라는 의문이 들 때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우리 삶에서 특별히 막 이해 안 되는 어떤 일들을 내 삶에 당했을 때, 그리고 그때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마음은 더 메말라가고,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어떻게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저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라는 그런 답답해하고 막 막막해하고 절망적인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저희들 삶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순간에도 나는 너희와 여전히 함께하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의 손을 잡고 일으켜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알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혹시라도 어, 재정의 문제나 건강의 문제나 뭐 자녀의 문제나 우리의 사업의 문제, 아니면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절망적인 그런 상황이나 순간 때문에 도대체 하나님은 정말 계신가, 나를 버리신 건 아닌가라는 그런 마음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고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음성을 우리가 이 시간 듣고 다시 주님께 나옴으로써 우리 끝까지 믿음의 그 선한 싸움을 이겨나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자, 이제 에스겔이 실제로 본 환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길 원하는데 사 절과 오 절을 보게 되면 어, 북쪽에서 큰 폭풍과 구름이 몰려오고 그 안에서 불이 번쩍이고 뭔가 형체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오는데, 뭐 이게 겉보기에는 자연현상처럼 보이지만 이런 장면이 조금 익숙하지 않습니까? 보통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나타나는, 성경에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자 표현이죠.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도 이런 상황과 비슷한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은 그 불과 구름 속에서 어떤 걸 보냐면 네 생물이라는 이 신비한 그런 존재들을 보게 되고, 이 생물들은 막 불꽃처럼 빛나고 번개처럼 빠르게 움직였다라고 하는데, 네, 이것은 이제 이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더 강력하게 나타내는 어떤 영적인 존재들이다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환상이 어디에서부터 오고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데 사 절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사 절에 보면 어디에서부터 오고 있다라고 하죠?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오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이스라엘 역사에서 북쪽은 항상 어떤 심판과 재앙이 오는 방향을 얘기하거든요. 역사적으로 봐도 그 이스라엘을 침략했던 아람, 앗수르, 바벨론 이런 나라들이 다 북쪽에서 쳐들어왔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또 에스겔 입장에서는 이 북쪽이란 단어만 들어도 하나님의 그 심판을 딱 떠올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환상이, 하나님의 환상이 북쪽에서 오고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지금 위로의 하나님이 아니라 심판의 하나님으로 오고 계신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근데 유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자기들은 이미 나라가 망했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가지고 고통을 겪고 이제 있으니까 어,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제는 자기들에게 회복과 어떤 위로를 주실 것이라고 그런 기대를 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오히려 지금 에스겔을 통해서 자기 백성들을 향한 더 철저한 그런 심판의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진짜 이유는 바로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그냥 겉모습만 바뀌고 잠깐 자기들이 처해 있는 그런 상황만 나아지는 그런 잠깐의 회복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과 삶 전체가 완전히 예배로 회복되고 또 예배로 새로워지는 그런 진정한 회복을 원하시기 때문이었고, 이제 그런 회복이 오기 위해서는 이, 이 고집불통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철저하게 무너지고 낮아지는 그런 시간이 반드시 필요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통해서 저희들이 깨닫, 꼭 깨달아야 되는 것은 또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히 우리를 징계하고 벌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진정한 참된 예배자로, 예배자로 회복시키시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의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저희들 삶에 아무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어도 정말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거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를 더 깊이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시고 또 주님을 더 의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의심 없이 믿고 전적으로 정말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본문에서 가장 이제 신기하고 이해하기가 힘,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 네 생물에 대한 내용인데요. 오 절부터 팔 절까지를 쭉 보면 그들에게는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어, 이 물체에게는 다리는 이러하고 사방 날개 밑에는 뭐 이러이러하고 이런 묘사가 나오는데, 제가 정말 한 열다섯 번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전혀 감이 안 옵니다. <laughs> 예. 어쨌든 십 절을 보면 이 생물들은 얼굴이 하나가 아니라 네 개나 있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사방을 향해 각각 다른 얼굴을 갖고 있는데 어떤 형상이 있다고요? 사람, 사자, 소, 독수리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좀 저희들한테는 너무 낯설고 좀 이렇게 이 형상 자체가 상상하기도 좀 힘든데, 요즘 이렇게 나오는 고대 근동에서 발견된 그 벽화나 장식품들을 보면 이런 형상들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측할 수 있는 건 그 당시 고대 근동 사람들에게는 이런 형상이 익숙했을 것이다. 어. 어쨌든 여기 나오는 이 네 얼굴, 사람, 사자, 소, 독수리가 각각 상징하는 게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사람은 지혜를 상징하고, 또 사자는 용기, 소는 성실함, 독수리는 민첩함을 나타낸다라고 하고, 또 각각 표현하는 것이 뭐, 어, 대표하는 것이 있는데, 사람은 이제 모든 이 세상의 피조물을 대표를 하고, 사자는 들짐승, 그 다음에 소는 가축, 독수리는 날짐승을 대표한다고 합니다. 이 네 가지가 하나의 생물 안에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건, 예, 뭐 이게 보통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뭐 엄청나게 비범해 보이고 사람보다 훨씬 더 뛰어나 보이고 막 마치 어떤 신적인 존재처럼 보일 수 있는 무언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네 생물에 대해서 또 하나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바로 이 사라는 숫자가 계속 반복된다는 겁니다. 보시면 생물의 그 수가 넷이고 또 네 개, 네 개의 얼굴과 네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성경에서 숫자 사는 또 뭘 의미하냐면 동서남북을 의미하거든요. 즉 온 세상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네 생물은 단순히 어떻게 하늘에서 온 어떤 신비한 존재를 넘어서서 이 온 땅과 온 민족과도 연결이 된 그런 참 신비한 존재라고 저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네 생물이 있는 이, 이 네 생물이 있는 이 존재가 정확하게 우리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이 에스겔 일 장 전체 환상을 좀 한 큰 그림으로 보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나오는 네 생물은 예, 그 전체 그림의 딱 일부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내일까지 나오는 본문을 한번 쫙 보면 이제 어떤 내용들이 더 나오냐면 그 네 생물들 밑에 어떤 바퀴들이 있고 이제 그 위에 네 생물이 있고 그 위로 궁창, 즉 하늘이 펼쳐져 있고 맨 꼭대기에 하나님의 보좌가 자리하고 있다라고 내용이 나오는데 제가 그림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한번 보여주실래요? 제일 마지막에 보면 이 모든 것을 묘사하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예, 저렇게 돼 있어요. 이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이제 제일 밑에 바퀴가 있고 그 중간에 이제 저 형상이 네 생물, 아주 신비롭고 저한테는 좀 흉측하게 보이지만 어쨌든 막 이렇게 보이긴 하지만 그래봤자 가장 위엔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네 생물들이 아무리 막 이렇게 묘사가 돼 있어도 그냥 하나님의 보좌를 떠받치는 한 존재일 뿐이고, 결국 이 모든 환상의 중심은 바로 하나님, 그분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사실을 저희들에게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저희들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이죠. 먼저 하나님은 그 바벨론 포로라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직접 찾아와 주셔서 자신을 드러내 주시는 분이십니다. 즉 그 말은 그들이 우리가 완전히 끝났다라고 느끼는 바로 그런 절망적인 자리에도 하나님은 함께 계시고 언제나 자기 백성과 동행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동일하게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는 어떤 어떠한 그런 고통의 시간 속에서도, 심지어 우리가 예전에 겪었던 그런 코로나 시대 때 그렇게 혼란스러웠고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던 그런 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 곁을 떠난 적이 없으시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 즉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바로 하나님께서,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의 진정한 주권자라신 것, 주권자시라는 겁니다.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아까 막 그런 신기하고 대단해 보이고 그런 형상처럼 막 이 세상에 돈과 권력을 가진 누군가가, 그 나라가 막 그런 사람들이 세상 전체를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건 그냥 우리 눈에 보이는 잠깐의 착각일 뿐이고, 이 세상, 이 온 우주 만물을 전적으로 다스리고 계신 분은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보좌에 앉아 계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굳게 우리가 신뢰하며 나아갑시다. 그래서 지금 내 삶이 얼마나 힘들든, 얼마나 답답하든, 얼마나 괴롭든 저희의 믿음의 시선을 하나님은 여전히 그런 상황에서도 그 자리에서도 나와 함께해 주시고 나의 손을 꼭 붙들어 주신다라는 그 사실을, 그 진리를 우리가 꼭 기억하고 우리 삶의 어떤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렇게 저희들에게 이제 펼쳐지는 모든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승리하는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깊이 또 새롭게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크시고 위대하신 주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셨다는 이 사실이 저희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이고 큰 감사이고 얼마나 놀라운 그런 격려인지요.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때때로는 저희들 삶에 너무나도 힘든 순간, 절망적인 순간들이 찾아오고 그렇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어두운 시간을 저희들이 지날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의심 없이 믿고 그렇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안에 두려움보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 크게 하시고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셔서 날마다 주님 안에서 흔들림 없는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저희 모든 한빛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